안녕하세요, 미니미진입니다. 오늘은 화장이 쉬워지는 드레스킨 쉬폰 팩트밤 가지고 왔어요. 슬림한 스윙 케이스 열면 비밀스러운 공간이 나오는데요. 바로 물광밤과 컨실러가 여기 있답니다. 섬세한 터치가 가능한 뾰족한 팁 모양의 퍼프도 있고요. 이제 메이크업 전으로 돌아가 볼까요? <laughs> 물광밤은 체온에 스르륵 녹아드는 텍스처예요. 반들반들 윤기 보이네요. 이걸 얼굴 전체에 펴 바르면 돼요. 팩트 바르기 전에 원하는 부분에다가 쓱쓱 문질러서 발라주면 된답니다. 광을 내고 싶은 부위만 골라 발라도 되고 전체적으로 다 발라도 괜찮아요. 물광 나오기 시작하는데요. 그럼 이제 보습광채 파운데이션 발라줄까요? 톡톡 두드리면서 발라주면 됩니다. 점점 피부결이 정리되고 밝아지는 톤이 보이는데요. 얼굴에 반만 다 발라볼게요. 파운데이션만으로도 잡티와 홍조가 가려지는데 굉장히 가볍게 발리고 피부에 밀착되는 느낌이에요. 이제 컨실러를 퍼프 뾰족한 부위에 찍어서 발라줄게요. 점도 가리고 뿔따구의 홍조도 가릴 거예요. 전체적으로 얼굴 톤이 화사해지는 것 같아요. 짝짝짝, 너 하나만 있으면 다 되는구나. 반대쪽과 너무 차이 나는데요? 그럼 반대쪽도 화장해야 되겠죠? 이러고 나갈 순 없잖아요. <laughs> 초스피드로 화장해 볼게요. 순식간에. 빨리빨리!
짜잔! 풀 메이크업으로 변신! 눈썹 주변 정리 톡톡 해주고 끝! 드레스킨의 물광밤과 컨실러가 큰 역할을 해주는데요. 무엇보다 커버력이 좋으면서 가볍게 밀착되는 게 너무 좋았답니다. 다들 예뻐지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을 줍니다. 꼭꼭 눌러주세요.